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집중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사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네가 낚시로 리워야단을 끌어낼 수 있겠느냐? 노끈으로 그 혀를 맬 수 있겠느냐? 너는 밧줄로 그 코를 꿰 수 있겠느냐? 갈고리로 그 아가미를 꿰 수 있겠느냐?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 하나님의 핸들링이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도요, 계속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한마디로 말해보게 되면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얼마나 잘났느냐, 하나님 앞에서 인간이 얼마나 보잘것없느냐 이겁니다. 하나님의 권능 앞에서, 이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무엇을 따져 묻느냐, 감히 뭘 따져 묻느냐, 바로 이겁니다. 사실 하나님이 모든 것의 기준 아니겠습니까? 사람의 생각이나 상식이 인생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 그 자체가 이 모든 우주의 기준이자 진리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요, 엄밀히 말하면 이 감히 사람이, 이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부당하다라고 토로할 필요도 없다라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하시면 그게 옳은 거고 길이고 진리 아니겠습니까? 그게 정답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바로 이러한 믿음으로 일어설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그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인간의 무능함을 깨우쳐 주셨습니다. 사십일 장은요, 리워야단이라고 하는 그 특별한 짐승이 등장합니다. 이 개역 한글 성경에서는 악어라고 번역되기도 했는데, 이 지금 우리가 아는 악어라기보다는요, 물속에 사는 괴물 뭐 이 정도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고대 문서에서는요, 바알에게 죽임을 당한 바다 괴물을 지칭한다라는 말도 있고, 또 이 가나안 신화에서도 이 혼돈의 힘을 지닌 바다 괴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그래서요, 이 리워야단을 이 큰 힘을 지닌 가상의 괴물을 가리키는 말처럼 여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오늘 말씀에서 이 낚시와 관련된 말이 등장하는 걸 봐서는요, 아마도 이 히브리인들이 알고 있는 가장 큰 바다 괴물인, 아, 당시에 한 팔 미터 정도쯤으로 알려진 이집트 악어다라고 주장하는 주석도 물론 존재합니다. 어찌되었든지 간에 사람이 감당 안 되는 어마어마한 괴물을 뜻하는 건 맞습니다. 어찌되었든지 간에 혼돈과 허무, 암흑과 악을 상징하는 이 부정적이고 파괴적인 세력의 대명사가 리워야단이라는 건 맞습니다. 이 리워야단, 이 리워야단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요, 사람이 통제하기 어려운 동물이라는 사실을 강조해 주셔요. 이 지금이야 이 도구도 좋아지고 좀 이게 무기 같은 것도 좀 좋아져서 악어를 사냥한다라고 하지만, 여러분 맨손으로 잡을 수 있을까요? 욥의 시대의 나일 악어 같이 이 팔 미터, 십 미터가 넘어가는 이 거대한 악어를 사냥한다. 글쎄요, 굉장히 불가능하지 않았을까 생각되어집니다. 그 리워야단을 낚시로 낚거나, 이 말씀에서처럼요, 끈으로 그 혀를 매거나 이 코를 줄로 깨거나 갈고리로 그 턱을 깨는 거, 글쎄요, 이건 불가능하지 않을까요? 더욱이 그 리워야단을 잡아서 애완용으로 길들인다, 이건 상상도 못할 일 아니겠습니까? 오 절 말씀입니다.
네가 그것을 새처럼 길들여서 데리고 놀 수 있겠으며 또 그것을 끈으로 매어서 여종들의 놀이개로 삼을 수 있겠느냐? 이 말씀처럼 잡는 것도 어렵고 길들이는 건 뭐 거의 불가능하고 아예 사람이 당해낼 수 없다는 사실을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지요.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손으로 한번 만져만 보아도 그것과 싸울 생각은 못할 것이다. 리워야단을 보는 사람은 쳐다보기만 해도 기가 꺾이고 땅에 고꾸라진다. 그것이 흥분하면 얼마나 난폭하겠느냐? 누가 그것과 맞서겠느냐? 그것에 덤벼들고 그 어느 누가 무사하겠느냐? 이 세상에서 그럴 사람이 없다. 그렇다면 그 리워야단도 당해내지 못하는 사람이 그 리워야단을 만드신 그 하나님께 대적한다는 거 말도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은요, 계속해서 그 리워야단의 기괴하고 웅장한 자태를 세밀하게 묘사해야 합니다. 그 리워야단의 그 튼튼한 다리, 늠름한 체구, 아무도 뚫을 수 없는 그 가죽, 보기만 해도 소름 끼치는 그 이빨, 돌처럼 단단하고 등비늘들이 너무나도 그냥 무섭게 되어 있는 그런 것들을 묘사하면서 한마디로 누가 감히 리워야단에게 대항할 수 있는지를 계속해서 물어보고 계세요. 이 말씀에서 묘사된 설명을 보게 되면 이 리워, 리워야단의 모습은 굉장히 엄청나지요. 그 리워야단의 모습을 보면서 어떤 사람들은 이 공룡의 모습을 그리기도 해요. 그 리워야단이 물속을 헤집고 다니면서 재채기 할 때마다 이 불빛이 번쩍거리고 입에서 횃불이 나오고 콧김을 내뿜을 때마다 그 연기가 쏟아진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리워야단을 보는 사람마다 겁에 질리고 만다라고 말씀해요. 지금 이 설명대로만 한다면 실제로 보면은 굉장히 무서울 것 같습니다. 굉장히 겁에 질리고 도망가기 바쁠 것 같긴 해요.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은요, 이렇게 묘사합니다. 일어나기만 하면 아무리 힘센 자도 벌벌 떨며 그 몸부림치는 소리에 기가 꺾인다. 칼을 들이댄다 하여도 소용이 없고 창이나 화살이나 표창도 맥을 쓰지 못한다. 쇠도 지푸라기로 여기고 놋은 썩은 나무 정도로 생각하니 그것을 쏘아서 도망치게 할 화살도 없고 무린 매돌도 아예 바람에 날리는 겨와 같다. 몽둥이는 지푸라기쯤으로 생각하며 창이 날아오는 소리에는 코웃음만 친다. 한마디로 사람이 상대하기에는 감당 안 되는 천하무적이란 뜻입니다. 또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에서는 하나님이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땅 위에는 그것과 겨룰 만한 것이 없으며 그것은 처음부터 겁이 없는 것으로 지음을 받았다. 모든 교만한 것들을 우습게 보고 그 거만한 모든 것 앞에서 왕노릇한다. 리워야단은 모든 생물계를 우습게 보는 모든 교만한 것들의 왕이라고 말씀합니다. 이러한 리워야단을 홀로 의로운 척하는 너 욥아 대적할 수 있겠느냐? 바로 이겁니다. 네가 나를 의롭지 못하다고 불평하는데 어디 네가 한번 하나님이 되어서 리워야단 같은 사악한 왕들을 어디 한번 다스려 보겠느냐? 네가 나를 의롭지 못하다라고 불평하는데 어디 네가 한번 하나님이 되어서 이 베헤못이나 리워야단 같은 그 교만한 사악의 왕들을 다스려 보겠느냐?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꼼짝도 못하는 그 베헤못이나 그 리워야단을 지으셨을 뿐만 아니라 마치 장난감 같이 가지고 놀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이 교만할 수밖에 없는 그 리워야단마저도요, 하나님 앞에서는 복종할 수밖에 없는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 욥아, 우주 자연의 신비와 동물 세계의 신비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결론이에요. 우리에게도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진리입니다. 하나님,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 앞에서 너 뭐 잘났다고 떠드느냐? 입을 다물고 순종해라 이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고난에 대한 불평과 항변을 거듭하면서 내 의를 주장함으로 교만의 죄를 쌓아왔던 그 욥에게 회개와 순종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절대 주권, 그 앞에서 우리는 철저히 순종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그 절대 주권, 우리가 이거 잊지 말아야 돼요. 이 세상 모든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이 말 우리 흔히 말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말만 그렇게 하지 그 앞에 우리가 얼마나 철저히 순종하고 주인으로 믿고 섬기고 있느냐 이겁니다. 순종은요, 이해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가려가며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이 고난의 원인에 대해서는 답을 말씀하시지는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이 창조와 자연 상태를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와 절대적인 능력을 우리가 깨닫게 만드셨습니다. 이해하려고 그래서 이해해서 하나님께 따져묻기보다 하나님의 그 주권 앞에, 하나님의 그 자유하심 앞에 순종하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하나님 아니시겠습니까? 주인께서 어떻게 하시는데 사용되어진 입장에서 뭘 따져 묻습니까? 버리지 말고 사용해 달라고 이거부터 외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사십 장부터 이어지는 그 전반적인 내용은요, 인간 스스로의 한계를 명확하게 깨닫고 하나님 앞에 엎드릴 줄 알아야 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아무것도 아님을 철저히 고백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쓰시지 않으면 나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깨달아야 돼요. 내 인생 하나님께서 손들어 주시고 쓰지 않으면 정말 아무것도 아니란 그 사실을 잊지 말고 고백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게 사실이거든요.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철저히 내려놓을 때 여러분, 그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내 인생에 살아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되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되고, 그럴 때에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핸들링이 내 인생에 적용되어지고 그때 내가 변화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요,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내 인생을 제한하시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나를 뭐 미워하신다, 나를 사랑하지 않으신다, 나를 포기하셨다, 나를 관심 없으시다, 여러분 이렇게 판단하고 나를 제한하려고 들지 말아야 됩니다. 내 인생을 제한하려 들지 말아야 됩니다. 사람의 기준으로 판단하지 말아야 됩니다. 내 인생 하나님이 이끄세요. 그냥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옳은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방향을 맞춰야 돼요. 내가 생각하기엔 이렇게 돼야 되는데, 내가 생각하기엔 이렇게 가야 되는데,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내가 생각하는 데를 왜 하나님께 적용합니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데 그 일이 내 생각대로 돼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옳으신 일이기 때문에 내가 거기에 맞춰 살아가야지요. 신앙은 하나님의 방향에 나를 맞춰가는 걸 배우는 일입니다. 그게 바로 신앙의 성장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틀에 나를 끼워 맞추는 게 신앙입니다. 신앙의 성장은 무엇을 많이 알아가는 것, 지식을 많이 쌓아가는 것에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인도하심 앞에서 나를 낮추고 맞춰갈 줄 아는 것, 영적인 유연성을 가져가는 겁니다. 얼음같이 얼어서 움직일 수가 없고 모양이 고정돼서 변형이 없던 사람이 녹아져서 물처럼 되어져서 어떠한 모양으로 하나님께서 틀을 만들어 가시고 이끌어 가실지라도 거기에 맞춰서 꽉 채워져 가며 변형할 수 있는 영적인 유연성을 가져가는 게 우리에게 필요한 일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명하시고 인도하시는 대로 나를 맞춰갈 줄 알아야 됩니다. 그게 영적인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하나님의 섭리하심에 전적으로 내 인생 맡겨야 됩니다. 이 세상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요, 내 인생도 내 삶도 책임지신다는 것, 주관해 가신다는 것을 믿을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순종은 하나님의 방향을 따라가고 하나님의 틀에 나를 녹여 맞추는 사람을 뜻해요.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섭리 앞에 우리의 인생을 녹여가며 맞춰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한 삶이요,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바라보시고 원하시는 삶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앞에 철저히 순종하는 삶, 물처럼 녹아져서 하나님의 틀에 나를 갖다가 끼워 맞추는 삶, 그러한 삶이 되시기를, 하나님 앞에 철저히 엎드리며 순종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시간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주관하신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아무것도 아님을 먼저 고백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 의를 내세우고 내 잘남을 드러냈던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를 철저히 내어 맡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이끄심 앞에 나를 철저히 녹여 맞춰가며 순종하는 삶을 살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순종이 복이란 사실을 깨닫게 하여 주옵시고 영의 지혜로 충만하여 참된 복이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순종의 하루가 되기를 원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